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절이니까요. 합독하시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아멘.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우리 교회는 일 년에 두 번 전반기 때는 보리추수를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맥추감사절, 또 후반기 때는 십일월에는 추수감사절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드립니다. 이렇게 감사의 절기를 드리는 이유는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라는 의무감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일하여 주신다. 우리는 그런 인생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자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러한 절기로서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십팔 편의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이 말씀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던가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오셨는데 감사하는 마음 있으십니까? 네. 어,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을 기억할 때마다 발견하지 못하였던 감사의 제목들을 발견하게 되죠. 자, 다윗은 어떻게 감사했습니까? 우리 일 절부터 사 절 좀 전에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아멘. 저는 이 다윗의 고백이 부럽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너무 진심인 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이 고백을 할 때 누가 시켜서 감사절을 자기가 뭐, 어, 이렇게 만들고 뭐 이렇게 누가 시켜서 하는 감사가 아니라 그냥 그 속에서 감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진심이 우러나서 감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저는 그 성도들이건 성도가 아니건 사람을 보면 진심으로 원망하는 분들은 참 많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불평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백 원을 내매도 불구하고 죽겠다는 말이 진심으로 나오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 이 감사가 진심의 감사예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여러분 사 절을 자세히 보시면 처음에는 감사하자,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이다. 영원하다, 그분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그 다음에 레위인들아 감사하자. 온 이스라엘아 감사하자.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아 감사하자. 감사를 막 선동하고 있어요. 주체할 수 없는 감사가 그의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 감사가 도대체 뭔지 그걸 좀 살펴보고 왜 다윗은 이러한 감사를 할 수 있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의 내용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여기 보면 감사의 이유가 그는 어떠하시며요? 선하시며. 그 다음에 또 어떠하시다고요? 인자하시다. 그것이 또 어떻게 진행됩니까? 영원하다. 자, 선하심, 인자하심, 영원함. 이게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건데요. 자, 선하시다는 것은 토브라는 말입니다. 토브. 그래서 이 말은 어디에서 쓰였냐 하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을 보시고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냐면 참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사람을 지으시고도 너무 좋으셨어요. 새들과 모든 동물들을 지으시고 너무 좋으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시고 너무 좋으셨습니다. 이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볼 때, 다윗도 하나님을 볼 때 어떤 마음이에요? 하나님 뵈면 너무 좋은 거예요. 좋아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보니까 좋아요. 그리고 또 선하시고 그 다음은 예, 인자하시다. 인자라는 말이 또 나오는데 이 말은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자, 헤세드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말은 긍휼히 여긴다, 불쌍히 여긴다. 다윗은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을 늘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고백이 또 하나 나오죠. 그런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떻게 지속됩니까? 영원하다. 영원하다는 말은 다윗이 걸어오는 모든 삶의 족적마다 발걸음, 발걸음마다 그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서 일해 주심을 경험했고 지금도 경험하고 있고 앞으로도 경험할 것이라는 것을 자신의 삶의 체험 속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진심으로 이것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정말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진심으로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진심으로 느낄 수 있습니까? 어, 여러분, 뭐 유행가 가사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사랑은 아무나 하나, 뭐 이런 가사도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감사는 아무나 합니까? 감사의 흉내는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감사는 누가 할 수 있느냐 하면 믿음으로 살아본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여러 가지 상황이 있다는 것을, 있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셨지요. 다윗이 감사할 만한 상황도 사실 있었습니다. 골리앗을 쳐부술 때 기분 좋았죠. 다윗이 왕이 되어가지고 나가는 싸움마다 그 모든 싸움에서 다 승리했습니다. 기분 좋았죠. 그러나 다윗이 꼭 그렇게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후에 곧장 사울이라는 대적이 생겨서 평생 쫓, 평생은 아니죠. 왕이 되기 전까지 사울이 죽기까지 계속 쫓겨다녔습니다. 다윗이 왕이 된 후에 그의 아들 암논이라는 이 아들이 자기 이복 여동생인 다말을 성추행했어요. 다윗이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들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 암, 암논의 원한을 품은 압살롬이라는 또 다른 아들이 암논을 죽여버리잖아요. 형제끼리 피비린내 나는 싸움이 시작됐고 아빠를 막 반역하고 압살롬 나중에 반역을 일으키고 죽고, 이런 모든 과정이 다윗의 평생에 사실은 감사할 수 없는 일도 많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상황이 좋아서 다윗이 오늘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는 선하시고 그는 인자하시다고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느냐 하면 이거는 이런 겁니다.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내가 처해 있는데, 도저히 이거는 감사가 안 나오는 상황에 내가 처해 있는데, 그때 하나님을 의지해 본 사람, 다른 말로 하면 믿음으로 살아본 사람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보입니다. 보여요. 근데 믿음으로 살아보지 않으면 안 보여요. 자, 예를 하나 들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에 보면 이런 다윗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너무너무 쫓겨다니면서 힘드니까 다, 아, 이, 이 블레셋에 망명을 하게 됩니다. 적국에 망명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전투도 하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한 번은 전투를 나갔다가 이 블레셋 다른 그 장군들이 다윗을 견제해서 그 전쟁에서 그냥 참여도 못하고 자기의 베이스 캠프, 본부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본부가 다윗의 아내도 살고 그 다윗의 추종자들의 가족도 살았던 그 본부가 시글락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전쟁을 나가려다가 전쟁을 하지 못하고 딱 돌아와 보니까 아이고, 이거 큰일 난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나가 있던 사이에, 남자들이 없던 사이에 그 시글락이라는 성에 아말렉 족속이 공격을 해왔어요. 나쁜 사람들이죠. 그래가지고 모든 집안을 다 태워버리고, 집터를 다 태워버리고 자기의 가족들을 포로로 끌고 가고 모든 재산을 다 훔쳐갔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무슨 요즘 같으면 레이더라도 있죠. 뭐 어떻게 사람들이 수소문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온 천지가 사방천지가 무슨 돌산인데 어떻게 어디에 누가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어, 이 사람이 뭐 사람들이 정신을 잃게 됩니다. 어, 저는 좀 이해가 갑니다. 다윗도 힘들었을 것이고 그의 추종자들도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거기 돌아갔겠어요. 돌아가면 여보 얼마나 수고하셨어요 하면서 아내가 막 달려오고 애들은 아빠 아빠 하면서 달려오면 안아주고 아유 힘들었는데 그래도 너네 보면 좋겠, 좋, 좋을 거다 라는 생각을 하고 온 사람들이 딱 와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때에 성경을 보니까 이런 힘든 상황, 자기가 예상하지 못하였던 감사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다윗의 반응과 그 다윗의 추종자들의 반응이 굉장히 다른 것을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네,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죠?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너무 상했어요. 힘들었어요. 슬펐어요. 그래서 어떤 결론입니까? 막 울다가요. 우리 아들, 우리 딸 어떻게 된 거야? 하다 다윗 보니까 저놈 조금 전까지 우리 대장이었어요. 우리 대장님이었어요. 저 다윗 때문에 우리 가족이 다 끌려갔어. 저놈 죽이자. 이해갑니다. 미치는 거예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온전한 정신으로 이런 걸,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닙니다. 다윗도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근데 다윗은 굉장히 다른 반응을 보이죠. 어떤 반응이에요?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제가 성경을 보니까 원어, 원문을 좀 찾아보니까 여호와를 힘입었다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하면 자기 마음을 하나님 안에 가두었다 이런 뜻입니다. 자기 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안에 묶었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자기도 하나님 안 보이려고 그래요. 막 화가 나고 슬프고 막 돌로 치려고 그러는데 자기도 같이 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게 아니지. 정신이 차려지는 거예요. 어 아니야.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 여러분 이걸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요거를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죠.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여러분 세상의 반응도 우리 안에 올라오긴 해요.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다윗이 그것을 붙잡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지만 이 로마서 말씀이 여기에서도 이루어지는 겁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여러분 다윗이 지금 무엇을 경험합니까? 믿음으로 사는 것을 경험하고 있죠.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인데 근데 뭐 자기가 잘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해요? 아마도 이랬을걸요? 막 사람들이 막 다윗 죽이자! 다윗 저놈 때문에 우리 가족이 다 죽게 되었을까? 다윗이 정신 차리고 안 돼! 하나님 의지해야 돼. 야! 너네 뭐 하는 거야? 나 죽이자고? 그래, 죽이려면 죽여봐. 나 죽이면 어떻게 할 거야? 너네 정신 못 차리겠어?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할 거야? 찾아가야 될 거 아니야? 제사장 오라 그래. 하나님께 여쭤봐야지. 성경에는 안 나옵니다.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사장 오라고 그래요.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자, 우리 그 다음 구절 삼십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묻잡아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돌아오 찾으리라. 자, 제사장을 통해서 여호와께 물어보니까요, 하나님 따라갈까요? 따라가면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왔어요. 따라가라. 따라가면 잡을 수 있다. 성경에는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응답이 왔는지 모릅니다. 단지 제사장의 옷 에봇을 통해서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물었다는 것만 나오지 어떤 방식으로 응답하셨는지는 정확하게 기록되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했고 여호와는 응답하셨다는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기 전까지 지금 내 가족을 찾는 일은, 내 재산을 찾는 일은 누구의 일이냐? 그건 우리의 일입니다. 우리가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주신 믿음을 따라서 아니야, 하나님 의지해야 돼. 하나님 바라봐야 돼. 저 사람들이 나를 돌로 치라고 해도 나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의지해야 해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가족을 찾는 일과 재산을 찾는 이 모든 일은 누구의 일이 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다윗이 어떻게 하게 돼요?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지? 하나님은 도대체 내 삶에서 어떻게 일하실 거지? 하나님은 어떻게 찾게 해주실 거지? 기다리고요, 찾고요, 하나님을 앙망하는 눈을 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삶에서 하나님을 보게 돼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쫓아갑니다. 쫓아갔더니 한참 쫓아가는데요, 이집트 아이 하나가 넘어진 걸 발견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얘한테 막 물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얘 정신 차립니다. 정신 차리고 나가지고 야, 너 누구냐? 그랬더니 아, 얼마 전에 시글락을 침노한 아말렉 족속 가운데 있었는데 내가 병들었다고 우리 주인이 나를 버렸습니다.
그래, 너 그 사람들 어디 있는지 알려줄래? 내가 너를 죽이지 않을 거야. 그럼요. 그 사람들 나 버렸는데 알려드리죠. 자, 여러분, 다윗이 그냥 쫓아갔으면 다윗이 발견한 거고, 다윗이 그 발견한 애를 먹였으면 다윗이 먹인 거고, 그리고 다윗이 다시 쫓아가서 쳐부쉈다면 다윗이 이긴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무엇을 알았습니까? 그 소년 병든 거 누가 병들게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그 소년이 힘들게 나가 자빠졌어요. 죽지 않고 다윗을 만났습니다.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소년을 따라서 아말렉 사람들 잡아서 결국 쳐 부수고 아내와 가정 모든 사람들을 다시 되돌려 오고 그리고 재물을 찾아오게 하신 것 누가 하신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 사람은 하나님이 내 삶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은 이렇게 감사한 것이 다윗의 삶에 있었던 하나의 사건입니까? 아니요. 다윗의 모든 삶에 이런 사건이 있어 왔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가 선하시고 그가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서 우리의 삶의 감사의 사건들이 매일매일의 삶에 일어나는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우리가 돼야 돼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감사가 아닌 감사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냥 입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미국에는 요즘 이런 일이 있다고 하죠. 일 년에 두 번 교회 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추수감사절, 성탄절 두 번 온답니다. 왜냐하면 그때 한 번 와서 감사해줘야 하나님 앞에 좀 잘 보일 것 같으니까. 안 하면 좀 서운하니까. 유럽에서는 더 하다고 하죠. 일, 평생 세 번 온답니다. 태어나서 유아세례 한 번, 결혼할 때 한 번, 그 다음에 장례식 때 한 번, 세 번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건 신앙도 아니고 믿음도 아니고 감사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주신 믿음을 사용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감사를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다윗은 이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야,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다. 내가 얼마나 많이 흔들릴 뻔했는데, 내가 얼마나 넘어질 뻔했는데, 나를 흔들려고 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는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요새라는 거예요. 요새. 나를 활로 쏴서 죽이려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다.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었습니까? 믿음으로 살았으니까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감사, 이 감사가요, 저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감사는 막 감사해. 감사 안 하면 너 있던 것도 뺏어갈 거야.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할 수 있다는 게. 내가 돌아보니까요, 내 살아왔던 역, 내 삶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이 보여요. 하나님이 그때는 이렇게 건져주시고 저때는 이렇게 건져주신 게 보여요. 그리고 또 너무 감사한 게 뭐예요? 앞으로도 살아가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실 게 믿어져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영원토록 계속돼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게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감사한 사람 중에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있고 또 예레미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의 나라 이스라엘 남유다였죠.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면서요, 어른, 아이, 또 나이 든 사람 모두가 다 죽어나가는 것을 실제로 봐야 했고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예레미야를 좀 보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요, 어, 그 믿음이 이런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뭐냐면 첫째로는 불평과 불만을 유보해요. 불평하고 싶잖아요. 불만하고 싶잖아요. 유보해요. 조금 하나님을 기다려요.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불평과 불만이 나올 때 그냥 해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욥의 아내 같은 사람이죠. 욥의 아내는 욥이 뭐 남편이 너무 힘든 사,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뭐 결정 내버리잖아요. 하나님 이렇다 결정 내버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힘든 상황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께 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여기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끌려왔느냐고. 어, 나 하나님 필요 없다고 다시 돌아갈 거라고. 모세 필요 없다고 새로운 장관 세워서 다시 돌아갈 거라고. 그렇게 계속 불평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믿음의 사람 보면 그 불평과 불만을 유보하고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면 다윗이 경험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눈이 열리고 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예레미야가 그래서 너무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힘들어해요. 자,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분노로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너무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슬퍼해도요, 저는 이 슬픔 좀 아름답다는 것을 느껴요. 어떤 사람은 너무 힘들면 사람한테 얘기하죠. 죽겠다고, 힘들다고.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는 똑같이 힘들어도 누구 안에서 힘들어요? 하나님 안에서 힘들어합니다. 이거 굉장히 좀 다른 부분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것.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상상이 되었습니다. 어떤 아이가요, 막 열이 펄펄 나요. 힘들어요. 근데 엄마 품에 안겨 있어요. 엄마, 나 너무 힘들어. 열이 나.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엄마. 막 애가 힘들어합니다. 엄마가 그를 안고 있어요. 저는 외국에 선교사에 갔을 때 엄마 없는 애들을 많이 봤습니다. 걔들은요, 열이 나도요, 엄마! 부를 분이 없어요. 부를 엄마가. 아빠! 하라 아빠가 없어요. 여러분, 힘들어도 주 안에서 힘들어하시기 축복합니다. 어, 힘들어할 때가 없어요. 어떤 때는 힘들어할 때가. 그리고요, 뭐 이럴 때는 감사가 안 나와요. 어떻게 감사가 나와요? 여러분, 감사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안 돼요, 감사 자체가. 그냥 주 안에서 힘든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어요? 왜 나는 이런 상황이지요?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요, 주 안에서 힘들어하다 보니까 내 안에서, 주님 안에서 어, 힘들어하다 보니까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목소리가 어느 순간엔가 그의 삶에 꿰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예레미야 안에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자, 우리 삼 장 이십일 절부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 여기 인자도 아까 말씀드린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예레미야가 한참 힘들어하다가 하나님이 자기 안에 쑥 들어와서 말씀하시는 것이 들렸습니다. 예레미야야, 힘들지. 그래도 나는 이 백성 버리지 않았다. 예레미야가 깨달았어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 쳐버리셔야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사랑해 주시니까 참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인자하십니다. 라는 고백이 예레미야의 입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어디서 역사하시냐면 제일 처음 마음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현실을 이겨갈, 이겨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데요. 아까 처음 봤던 다윗의 상황과 이 예레미야의 상황이 어떻게 다르냐? 다윗은 살아있을 때 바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시글락까지 쫓아가서 애굽, 에, 시글락에서 쫓아가서 애굽 아이를 만나고 아말렉 군대를 진멸하는 일이 바로 일어나죠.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주시는 것을 살아서 못 봅니다. 칠십 년 후에 바벨론 포로 귀환 때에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레미야가 믿어졌잖아요. 근데 그 기도의 응답이 어떻게 진행됩니까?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 다니엘이 나오는 겁니다. 거기에 에스더가 나옵니다. 믿음의 여자가 나오고요. 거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에스라라는 학사가 나오게 됩니다. 스룹바벨이라는 총독이 나와서 돌아와요. 저는 확신합니다. 분명히 예레미야가 천국에서 이것을 보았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천국까지 이어집니다. 여러분, 죽어도 감사하는 우리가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죽고 나서도 이루어질 거니까요. 계속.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한 기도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것 좀 인도해 주세요. 도저히 상황은 이렇지만 나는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밖에 바랄 뿐이 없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할 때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그 응답의 범위가 어디까지냐면 우리 인생을 넘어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한 것입니다. 저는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오 절을 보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기다리는 자들, 구하는 자들, 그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감사하고 죽을 때 감사하고 그리고 죽고 나서도 저 천국에서까지 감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오늘 제목을 저는 믿음으로 감사하라고 제목을 적었지만, 그러나 더 분명한 제목은 믿음으로 살아서 영원토록 감사하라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